만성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을 만나봤는데요. 이러한 고통은 이분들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. 어느 날 갑자기 바로 나의 문제, 그리고 내 가족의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. 하지만 조기에 발견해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한다면 통증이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떤 증상들이 있을 때 만성통증 증후군을 의심해봐야 할까요? 전문의들이 정리한 만성통증 자가 진단 기준입니다. 외상 후 상처가 아물었는데도 통증이 계속된다. 통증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된다. 통증과 함께 피로감, 수면장애가 있다. 통증 부위에 부종이 생긴다. 통증 부위에 피부색이 변하고 온도 차이가 있다. 과다한 땀이 분비된다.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일 번과 이 번, 즉 통증이 가라앉지 않고 계속된다는 것인데요. 이러한 증상들과 함께 나머지 증상들이 동반된다면 꼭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만성통증 환자들의 고통은 개인은 물론이고 가정의 건강까지도 흔들어 놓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환자 본인은 물론 가족, 그리고 우리 사회가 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할 때 죽음과도 같은 통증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.